아, 이제 백박 마치원으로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어, 백박도 원곡 사대가에 들어가죠. 원곡 사대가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관한경, 백박, 마치원, 왕실보. 그죠? 그 중에서도 두 사람 꼭 찝으라면은, 예, 관한경하고 왕실보입니다. 백박 같은 경우에는요, 금에서 관리를 지내다가 어, 원에서는 은거 생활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어, 초기에는 좀 잘 나갔어요. 그런데 원나라로 들어가면은 이제 어, 그야말로 이제 음, 전원에 기이하는 그런 삶을 어, 살게 되는데요. 어, 이분은요, 아버지가 예, 원어문 아시죠, 여러분? 어, 금대부터 원대까지 활동을 했던 주된 시대는 금나라대입니다. 어, 이 원어문한테서 글을 배운 인연으로 어, 이 백박이라는 사람도 시하고 사에서 이 아버지의 영향이 드러난 겁니다. 그러니까 원어문, 아버지, 백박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원어문의 품격하고 굉장히 비슷한 그런 작품을 창작을 했거든요. 따라서 이제 이 사람의 어, 작품의 특징을 보면 서정에 있어서 조금 솔직하고 자연스러운 이런 건 좀 없어요. 아, 이런, 아, 이런 게, 음, 있기는 한데 이 관한경처럼 이게 그대로 확 드러나서 이 관한경은 뭔가 어 뭐죠? 관한경은 그 직서적인 느낌, 뭐 그냥 솔직하게 자기 거를 그냥 확 다 드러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천속한 맛이라고 했네요. 그러니까 음 뭔가 약간 비속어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구어체, 예, 구어체의 어휘를 써가지고 그냥 가감 없이 자기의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는 솔직함이 있었거든요. 이 백박도 그냥 솔직하고 그런 면은 있었는데, 근데 문제는 어, 그 어떤 구어체적인 느낌, 그리고 뭔가 이제 자유분방한 태도, 이런 거는 좀 없었어요. 따라서 이 사람의 작품은 사실상 약간 우아한 느낌을 주는 그런 쪽이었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어, 솔직하고 자연스럽긴 했지만은 그, 어, 우아, 아, 예, 여기 나오네요. 상곡 작품 자체가 우아한 스타일이고 경밀, 어, 경물의 묘사도 아주 세밀하고 우아하게 좀 아름다운 느낌으로 이렇게 이제 창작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전통적인 한족 사대부의 예, 창작 스타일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원어문한테서 배웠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이 나온 거예요. 이분의 작품 한, 한 작품 만나보겠습니다. 천정사라고 했는데요. 봄사는 햇볕 따스하고 바람이 부드러운데 난간이 둘린 누대 창에는 발이 쳐져 있고 뜰 안 버드나무엔 그네가 매어 있네. 꾀꼬리 울고 제비들 춤추고 작은 다리 아래 흐르는 물엔 붉은 꽃잎 날아 떨어지네 라고 해서 전체적으로 이게 무슨 거짓말로 만들어낸 것 같은 분위기 아니거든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뜰안 버드나무 그대, 그네, 그리고 꾀꼬리 울고 제비들 춤추고, 그리고 작은 다리 아래는 뭐 어떻고 해서 이 완벽한 대조는 아니더라도 뭔가 약간 대꾸를 이루면서 전체적으로 흘러가는 스타일이 약간 그 예전의 중국 시가의 특징이 드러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은 어, 뭐라고 해야 됩니까? 그, 어, 신선한 느낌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뭐 어디선가 좀 들어본 것 같은 그런 얘기 아니, 아닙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예전에 한번 나왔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어, 표현들 이런 것들이 약간 반복, 예, 이런 반복만 조금 되면서 이렇게 어, 묘사가 되고 있다 이런 느낌을 주고 있거든요. 따라서 이제 이런 게 우리 책에서 잠깐 앞에 스크립트로 가면은 우아한 스타일로 경물의 묘사가 세밀하게 되어 있는데 어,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는 자연스럽지만은 어, 거침없는 기상이나 어떤 비속어 같은 거를 섞어 쓰는 것 같은 구어체적인 느낌 이런 것들하고는 좀 거리가 멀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사실 이 발이 처져 있다라는 표현 자체가 벌써 굉장히 어, 난간이 둘린 누대창에 발이 쳐져 있, 이거는 굉장히 예전부터 많이 나오는 어, 상투적인 표현이에요. 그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어떤 음, 자연스러운 면은 있지만은 이거를 가지고 그 어떤 어, 이제 문어체의 전형적인 이런 표현이 나왔는데 이게 그 일상생활 용어하고 조금 이제 아무래도 이제 거리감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이런 것들이요. 자, 그리고 음, 마치원 나오죠. 마치원 중요합니다. 그죠? 이 사람은요. 이 사람도 역시 대도 출신이었고 그런데 이 사람은 어, 원래는 어, 훌륭한 가문 출신이었지만 자기 뜻을 제대로 펼치려면 높은 관직을 해야 되는데 정치적으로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이 사람의 작품의 특징은 자기의 어떤 꺾여진 그런 원대한 희망과 포부가 예, 우울한 어떤 예, 감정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죠. 특히 이제 비분의 감정, 정치적인 불우함을 비분의 감정으로 어, 작품에 투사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람의 작품을 호방파라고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은 역시 이제 어, 아무래도 조금 뭐 예, 피 끓는 청춘일 때 이런 거 쓰는 거지. 나이 들면은 확실히 여러 문인들이 현실에 초연해서 어, 초연해지고 뭔가 한적한 그 경계의 아름다움 이런 것들을 많이 추구를 했어요. 아, 마찬가지로 마치원도 그런 어떤 어, 흐름을 그대로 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문학사적으로 이 마치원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음, 원래 이제 초기 산곡이 어, 호방파가 주도를 했거든요. 따라서 이제 이 마치원 같은 경우에 어, 이런 식으로 초기 산곡이 호방파가 주도할 수 있도록 어, 어, 호방파가 이제 어, 제대로 이제 활동이 많이 되도록 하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초기 산곡 중에 대표적인 호방파 하면은 마치원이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마치원의 산곡은요, 시하고 사에 맞먹을 정도로 어, 굉장히 이제 의, 의경 자체를 넓혔습니다. 그리고 문장이 어, 세련미의 극대를 이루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그 산곡을 공연하기 위해서 썼다기보다는 이 정도 되면은 공연의 산곡이 아니라 예, 문학 작품으로서의 산곡을 썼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이 넓은 의경, 의경이라고 하면 이제 현대 용어로 바꾸면은 이미지 뭐 이 정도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미지의 어, 선택, 구사 이런 것 자체가 그 한계가 없이 굉장히 다양한 소재를 어, 바타, 어, 다양한 제재를 선택하면서 이 의경 자체를 굉장히 넓혔거든요. 원래 어, 산곡 스타일은 어떻습니까? 주로 남녀의 정을 노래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다고요? 의경을 넓혔습니다. 따라서 주제 자체가 남녀의 정에 국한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파악하셔야 되는 거예요. 또 하나 뭐라고요? 호방파. 이 두 개가 중요합니다. 어, 문장의 세련미는 뭐 당연한 거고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예, 문학으로서 더 산곡의 가치를 뒀다는 거예요. 음악적 가치보다 문학적 가치를 더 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의 작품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뭔가 이 지금 예, 호방한 느낌이 제목에서 딱 나왔죠. 평민의 몸으로 영웅한테 묻노니 천하를 제패하는 큰 공 이룬들, 이룬들 무슨 소용이 있는가? 벼와 기장이 들쑥날쑥 자란 속에 여섯 어, 조대의 궁전이 묻혀있고 노나무 오동나무 여기저기 우거진 속에 수많은 큰 무덤이 있으니까 이 모든 것은 사실상 일장의 어, 악몽에 불과한 것을 이러면서 끝내고 있습니다. 그, 아, 정말 진짜 어, 예, 분방한 어떤 기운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중국 어, 작품에서, 문학 작품에서 호방한 기운 얘기하면요, 꼭 역사의 어떤 어, 중요한 그 의식, 역사에 대한 작가의 중요한 인식, 이런 것들이 어, 굉장히 이제 어, 그 중심 소재로 취급이 되고 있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죠? 보면은 천하제패의 큰 공은 소용이 없다. 역사적으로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 다 결국은 이렇게 아무도 돌보지 않는 황폐한 폐허로 다 변해버렸 변해버린 것을 바로 눈앞에 보지, 보이지 않는가? 그래, 그렇게 된 광경이 바로 눈앞에 보이지 않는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자, 이렇게, 어, 발, 어떤 그 발랄한, 어, 어, 발랄하고는 좀 거리가 먼데, 예, 발랄은 잘못된 용어 선택이고요. 어, 어떤 비분의 감정, 예, 이렇게 얘기해야 되겠어요. 발랄이란 게 사실 그, 이 발자를 다르게 쳐가지고요. 어, 성남, 성날 발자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또 말이 되겠어요. 예, 뭔가, 예, 아, 이 기운이 속에서 쫙 뿜어져 나오는 거죠. 예. 그러면서 자기의 어떤 생각을 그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일필휘지로 쫙 이렇게 뿜어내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예, 발부단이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노래를 많이 했던 게 이제, 어, 예, 마치원이었고요. 자, 이제 우리는 이 원대 전기하고 지금부터는 원대 후기 얘기를 또 해야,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원대 전기는 어땠습니까? 전기는 약간 좀 솔직한 느낌 이런 것들이었죠. 그죠? 원대 후기로 가면 어떻습니까? 그 원대 전기의 솔직하고 뭔가 구어체에 가깝고, 예, 어, 조금 이제, 어, 자연스러운 그런 것들이 점점, 예, 어떻게 되고 있는 거죠? 곡률을 중시하고 형식상의 아름다움을 추구하, 추구하는 형식미를 극대화하는 작품이 많이 창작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때는 어떤 그 문어체적인, 어, 문어체를 확실하게 이제 우리가 알아챌 수 있는 여러 가지 어휘들이 많이 등장을 하죠. 구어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어떤 저속한 어떤 느낌 이런 것은 찾아보기가 힘들어지는 겁니다. 자, 여러분, 원대 후기는요, 이때 되면은 조금 전에 이제 제가 전체적으로 이거, 이거 한번 후, 어, 개요를 훑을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전 문학의 소양을 갖춘 높은 관리들이 상곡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한다, 아, 하냐고 하면은 상곡이 새로운 시가로 제대로 인정을 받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치 송사가 처음에는, 어, 일반 평민들 위주로 불려졌다가 나중에 문인들에 의해서 점차 채택이 되어서 문인사로 발전을 했다가 특히 이제, 어, 이게 이제, 어, 남당, 그죠? 그리고 오대, 어, 여기를 거치면서, 그러니까 오대 남당하고 만당을, 만당과 오대를 거치면서, 어, 뭔가 이제 이 사가 제대로 갖추어진, 어, 문학의 장르로 자리를 잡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비슷한, 어, 흐름을 이 상곡도 탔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전에 특히 이제 원대 전기까지는 뭔가 주된 장르인 것 같기는 했지만은, 왜냐하면 상류층이, 어, 거기에 제대로 참여를 안 했기 때문에 약간은 좀, 예, 메이저로 들어갈랑말랑하는 그런 느낌. 그런데 원대 후기로 되면은 그야말로 메이저 장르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점은 어, 역시 이제 솔직한 느낌이 사라지고 자연스러운 느낌도 조금 덜해지고 그리고 표현 자체가 조탁미가 있고 형식적이고 어, 수사적인 아름다움만 자꾸 추구를 하니까 그 문학적인 가치는 오히려 약간은 떨어진 바가 있겠어요. 이게 사실 같이 맞물려 있는 어떤 형태라고 봐야 되겠어요. 동전의 앞과 뒤와 같은 것입니다. 어떤 그 평민 출신 위주로 창작이 진행되었을 때는 솔직한 그런 느낌, 자연스러운 게 당연히 나오죠. 그런데 고관들은 어, 고전문학의 소양이 있으니까 뭔가 어, 이 언어를 조탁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 뭐 같은 말인데도 이리 왔다 저리 비꼬 왔다 이리, 예, 막 그냥, 예, 그리고 이제 자꾸 하나하나에 대한 정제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후대 어, 원대 후기로 가면은 상곡 스타일이 어떤 식으로 흐르게 되는지를 봤고요. 자, 이제 우리는 원대 후기의 중요한 어, 상곡 작가와 그들의 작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